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와 경북에도 폭염특보가 열흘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더위 속 야외 활동을 하던 노인들이 잇따라 숨지는 등 피해가 커지고 있는데요. 당분간 이 무더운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도에 윤희정 기자입니다.
한낮의 대구 도심, 내리쬐는 뙤약볕에 거리가 뜨겁게 달아오릅니다. 양산으로 햇빛을 가리고 연신 부채질을 해보지만 더위는 쉽게 가시질 않습니다.
저희가 부산에서 올라왔는데 대구 날씨가 훨씬 더 더운 것 같아요. 저희가 선풍기 이렇게 들고 오긴 했는데 계속 더운 바람이 나와서.
놀러 가기도 힘들고 요즘 원래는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땀이 잘 안 나는데 올해 되니까 땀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나고 막 그래요.
오늘 대구 낮 기온이 37도 넘게 오르는 등 대구 경북에 열흘 넘게 폭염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폭염 장기화에 어젯밤 9시 반쯤 김천에서 밭일을 하러 나갔던 70대가 숨진 채 발견되는 등 피해도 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대구 경북에서 발생한 온열 환자는 172명으로 이 가운데 4명이 숨졌습니다. 행정당국은 폭염 대응 살수 장치 등을 운영하는 한편 취약계층 집중 관리에 나섰습니다.
10일까지 폭염 대응 TF팀을 상시 운영하고 있으며 이와 함께 고령층 어르신들 폭염 취약계층에 대한 예찰 활동을 지금 강화하고 있습니다.
모레까지 대구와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5에서 40mm의 소나기가 예보되어 있지만 더위는 해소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까지 폭염과 열대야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모레까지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국지적으로 예상되나 낮 최고 기온은 높게 올라가겠습니다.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선 최대한 외출을 자제하고 야외 활동이 불가피할 경우 모자와 양산 등으로 햇볕을 차단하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KBS 뉴스 윤희정입니다.